623장입니다. 우리가 아직 공부하지 않은 곡이에요. 피아노로 한번 쭉 들어보겠습니다. 천천히 갑니다. 가사는 그래요. 주님의 시간에, 주님이 가지고 있는 주님을 위한 시간이라고 볼 수도 있고 주님을 향한 시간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 주님의 시간이라는 거죠. 아름답게 모든 것이 변합니다. 주님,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까 주의 뜻을 따라서 나는 살겠습니다. 이런 가사예요. 2절은 나의 정성 다해서 주를 찬송하오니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. 이런 가사로 되어 있습니다. 천천히 피아노를 할 테니까 그냥 들어보세요. 하나, 둘. 지금은 천천히요. 그러니까 자, 지금도 하지 마시고 제가 천천히 해봅니다. 하나, 둘.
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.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. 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. 나의 정성 다하여 주를 찬송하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.
해보겠습니다. 시작. 예. 지금 이게 4분의 4박자인데 4분의 4박자는 버전이 몇 개예요? 버전은 3개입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강박으로 빵 시작하는 곡이 있겠죠. 그렇죠? 강으로 시작하는 거. 그 다음에 못 갖춘 마디로 시작을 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처럼 두 박자가 못 갖춘 마디는 이건 못 갖춘 마디라고 구태여 표현하지 않습니다. 왜? 강약, 중강약, 중강박자이기 때문에 하나 둘 하나 둘 똑같기 때문에 이건 구태여 못 갖춘 마디의 리듬으로 표현하지 않아요. 똑같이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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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 강약, 중강약 하는 어떤 그런 리듬이니까요. 그런데 세 박자가 없고 마지막 박자로 시작하는 약박, 강약, 중강약 이렇게 되는 것들 있죠. 그러니까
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
약박 이런 거, 이런 못 갖춘 마디의 버전이 있죠. 그리고 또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사박자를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카운트를 할 것이냐, 박자를 셀 거냐, 아니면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 이렇게 할 거냐, 아니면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그래서 크게 하나로 할 거냐, 두 개로 할 거냐, 네 개로 할 거냐. 자, 그러니까 지금 이 곡은 우리가 평균으로 하면 네 개냐, 두 개냐, 한 개냐 그랬다고 한다면 중간이 두 개잖아요. 그러니까 강약, 중강약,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다는 거죠. 지금 주님의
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.
이런 거죠. 하나, 둘, 그 다음에 주님 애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박자예요. 그걸 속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런 느낌을 갖는 거죠.
주님의 시간에
이 긴 박자가 에 이러고 있는 게 아니고 놓아주세요. 움직이라는 거죠.
주님의
이렇게 움직이라는 거예요. 또 숨을 쉬면 어떻게 다시 와서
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.
이해하죠? 시작.
주님의
하나, 둘, 하나, 둘. 음정을 찾아다니지 마시고
아름답게 모든
답게 모든 음정이 똑같다고 하지 않고
답게 모든 것
숨 쉬면 다시 와서
변하리.
아름답게 갑니다. 시작.
아름답게 모든 것
하나, 둘. 또 따라 또 내려오죠.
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.
호흡이 낮게끔요.
주님의 시간에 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. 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.
해봅니다. 시작.
주님의
하나, 둘. 급하지 마세요. 왜 급합니까? 세상 천지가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. 이 세상이 모두 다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그런 좋은 거죠. 구름 타고 나르는 것처럼 좋은 거예요. 주님과 함께라고 한다면인 것이죠.
아름답게 모든 것 변하리.
거기에
주님 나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서 살리라.
이거 공부하는 겁니다.